안녕하세요. 김미혜의 공연과 사랑에 빠지다 김미혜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에 왜 왔을까요? 바로 본격 버라이어티 연애 skill up! 코믹극 작업의 정석을 보러 이곳 순이 아트홀에 왔는데요. 순이 아트홀은요, 혜화역 2번 출구와 정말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여러분 찾기 쉬우실 겁니다. 작업의 정석, 작업은 도대체 어떻게 보는 걸까요? 궁금하신 분들 모두 다 보러 오시기 바랍니다. 어떤 내용일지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오늘도 분장실을 빠질 수 없겠죠? 작업의 정석 분장실은 어떤 모습일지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네, 이곳이 바로 작업의 정석의 분장실입니다. 먼저 둘러보실까요? 네, 작업의 정석 분장실, 이 작업의 고수분들이 계신다는데요. 아리따운 여배우분들께서 작업을 알려주려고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과연 무대에서 어떻게 이 작업의 정석을 알려주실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연극 끝나고 만나요. 작업의 정석에 멋지고 아름다운 배우분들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문화뉴스 독자분들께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작업의 정석에서 멀티 역할을 맡고 있는 배우 황재훈이라고 합니다. 네.
네, 저는 한지원 역의 김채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서민준 역의 김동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멀티녀 역을 맡은 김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작업의 정석 내용이 참 흥미 유발하는 것 같아요.
네.
작업. 일단 배워보고 싶은 그런 내용인데 어떤 내용인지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남녀 간의 밀당 그리고 사랑, 직접 오셔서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남녀 간의 밀당과 사랑 모두의 관심사죠, 사실.
네.
여러분 오세요.
네.
오셔서 확인하시는 게 가장 빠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까 인사를 통해서 무슨 배역의 누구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좀 더 자세하게 내가 맡은 배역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저는 멀티를 맡고 있는데요. 멀티가 도합 16역입니다. 16개 역할을 각자 다른 캐릭터로 여러분들께 다른 모습으로 보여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감초? 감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순식간에 이렇게 바뀌어서 나오시더라고요.
네.
바쁘셨죠?
예, 땀이 엄청 납니다.
<laughs> 네, 혼자 일하는
네. 네.
한지원 역은 도도하고 시크하고 어떻게 보면 커리어우먼 스타일인데 속마음은 친구랑 있을 때는 약간 엉뚱할 수가 있어요. 그런 매력을 갖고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매력 덩어리.
감사합니다.
매력 덩어리.
서민준이라는 그 배역은 약간 되게 막 그 순영이 형이라는 진짜로 자기 이제 남자들끼리 있을 때는 되게 막 편하고 되게 재밌게 막 잘 놀고 하는 성격인데, 그 여자에 있어서는 이제 좀 작업의 선수라고 할까? 네, 그런 역할입니다.
네, 저도 멀티맨 오빠와 같이 멀티녀로서 이제 각각 다른 캐릭터를 이제 보여주면서 이제 민준의 그런 상대 역도 돼주고 또 그 지원의 친구 역도 돼주는 감초 같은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근데 역할이 그렇지만 실제로도 작업을 뭐 하는 본인만의 기술이 있을까요?
아니요, 기술이 없습니다. <laughs> 기술이 있었다면 지금 여자친구도 있고 다 하겠지만, 네, 기술이 없어서 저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아, 이 연극을 통해서.
네.
사실 작업의 기술은 저한테 있습니다.
오, 자신만만 알려주세요.
예, 제가 지금 여자친구랑 한 5년째 만나고 있는데요. 여자친구를 처음 꼬실 때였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2012년 10월 15일이었는데 여자친구의 집 주소도 모르고 근데 뭔가 챙겨주고 싶고 치킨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서프라이즈로 챙겨줄까 해갖고 전화를 걸어서 여자친구한테 오빠 머리가 굉장히 좋다. 오빠는 한 번 들으면 바로 암기를 한다. 한 번 보면 메뉴판 한 번 딱 보면 아이리스의 이병헌처럼 한 번에 머리에 딱 들어온다. 확인시켜 줄 테니 주소를 불러줘봐라 해놓고 이제 노트북에 이렇게 해서 예. 아, 오케이, 서울특별시 어디 어디 적어놓고 바로 그걸 읽었죠. 네. 우와, 오빠 진짜 머리 좋다. 그래서 그 주소로 바로 치킨을 시켜서 딱 오빠 치킨 먹고 싶다고 그러는데 먹지 마, 이 시간에 무슨 치킨이야, 먹지 말라고 해놓고 한 30분 뒤쯤 띵동, 오빠 잠깐만 치킨.
와.
네.
요 정도? 예.
배우시면 되겠네요.
예, 지금 저도 한 번에 아이리스 이병헌처럼 한번
네, 노트북 켜놓고 아이리스. 네.
네.
알겠습니다.
어떠세요? 작업 스킬이 있나요?
네, 스킬이라기보다는 사람 관계에서 상대방 얘기만 잘 들어주기만 해도 좋은 관계는 유지되는 거라 생각해요. 남녀 구분 없이. 네.
우리 얘기는 왜 안 들어줘?
저 잠깐 나갔다가. <laughs> 어떠세요?
네.
아이, 뭐 빠질 수 없죠.
저도 작업에 대해서 잘 몰라서 많이 끌려다니는.
배우셔야겠네요.
네, 약간 오빠한테 배우려고.
<laughs> 여러 사람의 선생님이 되는 저도 배워야겠네요.
예, 연락 주세요.
네, 치킨 먹고 싶은데.
예.
이 연극을 통해서 재미도 있고 감동도 있지만 관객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메시지가 있을까요?
그냥 진실되게 사랑을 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하는 예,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곁에 있을 때, 곁에 있을 때 잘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떠나고 나면 네, 잡히지 않고 네, 그리워지고 네, 있을 때 잘하자. 네, 여자친구한테 잘해야겠네요.
<laughs> 자아성찰도 하시고 자기 반성도 하시고.
예, 지금 반성했습니다.
네, 근데 연극을 진짜로 보시면 왜 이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지 알 거예요, 여러분. 정말 있을 때 잘하고 또 뭐라고 얘기하셨죠?
그게 중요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셔도.
네, 있을 때 잘하고 진실되게 만나자. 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아.
진실되게 만나고 있을 때 잘하고, 네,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네.
네, 마지막으로 저희 독자분들께 한마디씩 해주세요.
연극 작업의 정석. 예. 대학로 1위 로맨틱 코미디 작업의 정석 정말 재밌습니다. 네. 직접 오셔서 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제목에 작업의 정석이 있는데 작업만 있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동성 간, 그러니까 이성, 동성 상관없이 친구 간의 우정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깨알 재미까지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네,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
저희 배우들이 모두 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보러 오세요.
보러 와주세요. <laughs> 재밌습니다.
네, 작업의 정석. 네, 작업의 정석에 아주 아름답고 멋진 배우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작업의 정석 많이 보러 와주세요.
놀러 오세요.
문화생활엔 문화뉴스.
문화.
문화뉴스.